안녕하십니까, 힐농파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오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기온은 지금 섭씨 이십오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날씨가 더워도 너무 덥죠. 어, 고추들이 아, 목말라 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어, 오늘은 휴가 끝나고 첫 출근 날인데, 아, 물을 좀 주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물을 주고요. 좀 가뭄을 타는 애들은 특별히 좀 더, 어, 많이 주도록 할게요. 어, 이게 보니 가뭄을 특별히 많이 타는 애가 있고 좀 괜찮은 애들이 있고 그러네요. 음. 이렇게 조로로 한 바가지씩 줘갖고 언제 줄까 싶네요. 아, 참, 관수시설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특별히 좀 많이 목말라 하는 애들한테 좀 많이 주-, 집중적으로 좀 주는 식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출퇴근길에 이렇게 물이라도 줄 수 있으니까 다행인데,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은 이마저도 힘드시죠. 물 주는 양이 <laughs> 너무 적어서 이만큼씩 줘도 될란가 모르겠, 안 주는 것보단 낫겠죠. 가지들, 아니 가지랜다. 고추 곁가지들이 계속 나오네요.
음, 저 고추 고랑 밑에는 지금 당근씨가 뿌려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줄기가 굵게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조루 앞에 캡을 씌우고 그리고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씨앗이 발화를 하려면 어, 그 수분 충족도가 충족이 돼야 어, 씨앗이 발화를 하게 되는데, 어, 콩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백 퍼센트 충족이 돼야 어, 발화를 합니다. 그래서 발화율이 좋죠. 근데 이, 이런 당근이나 이런 애들은 그런 조건들 외에 어떤 광조건이라든지, 음, 기타 여러 가지 조건들이 충족이 돼야 발화를 하기 때문에, 어, 수분 유지를 계속적으로. 홍수가 나면, 어, 작물 피해는 좀 덜해요. 가뭄 피해보다. 어, 옛날에 홍수 났다고 임금님이, 어, 제사를 지내진 않았잖아요. 어, 하늘에 대고. 근데 가뭄일 때는 하늘에 대고 임금님들이 제사를 지냈다라는 걸 보면 가뭄 피해가 더 무서운 거죠, 작물들한테는. 그러니까 항상, 어, 최소한의 수분 유지는 해주셔야, 어, 작물이 원활하게, 어, 살 수가 있게 된답니다. 어, 힘드시더라도, 어, 마르지 않게 <laughs> 작물이, 어, 가뭄을 느끼지 않게 조금씩이라도 물을 계속 주셔야, 어, 됩니다. 아, 여기는 가뭄 피해가 좀 심각하네요. 음, 여기는, 어, 강낭콩 두 벌, 두 벌 재배라 그러구나. 어, 이, 이모작 하고 <laughs> 있는데, 어, 잘 크고 있어요. 햇볕에 강낭콩 이파리가 탔네요. 어떻게? 우와. 직파에서 올라온 애들인데도 이파리가 이렇게 타버리네. 오전 시간이니까 뭐 이렇게 뿌려줘도 되죠. 여기도 저거 청겨자랑 쑥갓이랑 같이 씨를 뿌려놓은 자리라 조루 뚜껑을 <laughs> 막고, 어, 조심스럽게, 어, 흙이 뒤집어지지 않게 그렇게 해서 뿌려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뿌리신 물 주시면서 어떤 나방류가 날아다니는지 진딧물은 있는지 총채벌레 같은 건 눈에 보이지 않아서 예찰이 힘든데, 흰색 종이 같은 거 이렇게 놓고 탁 쳐서 뭐 보라고 하시는데 밭에 오면서 그런 거 준비를 <laughs> 안 해오니까 한 그루는 완전히 타서 죽었는데, 와, 이쪽은 좀, 좀 많이 심각하네요. 같은 두둑인데도 이런 차이를 보이는 이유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두 그루는 아, 힘들 것 같은데 <laughs> 가뭄 피해를 너무 많이 받았는데, 이쪽은 제가 시금치하고 어, 청경채 씨를 산파했던 곳이죠. 음. 특별히 뭐 병해가 있거나 아, 그러진 않은데 새로 고추들도 어, 자랐고, 근데 꽃이 그렇게 많이 피진 않았네요. 음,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꽃이 지금 뭐 한 송, 한 폭이당 한 네다섯 개? 네다섯 개 정도 매달려 있네요. 아, 요 두 그루는 상태가 너무 좀 심각하네요. 음. 이쪽 두둑만, 음, 물 주고, 어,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많이 시들었네. 아, 가망 없겠다. 이렇게 가뭄을 확 타버리면 애들이 원상복귀 하는데, 어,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뭄 타기 전에 관리해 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가을 감자 심으려고 수확했던 감자 중에 적당한 크기 애들을 냉장실에 한 이 주, 보름 정도 보관했다가 꺼내서 그늘진 곳, 거기 상토에다가 지금 재놨는데, 아, 싹이 안 타요, 아직. <laughs> 휴면 타파가 안 되나 봐요. 이렇게, 어, 수비, 수미 감자라, 음, 휴면 기간이 긴 종자라 그런지 싹이 안 타서 아직 감자를 못 심고 있는데, 싹이 난다면 요 <laughs> 골에다가 감자를 심으려고 합니다. 자, 저는 이제 출근해야 돼서, 어, 이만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많이 만드시기를 기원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